예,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방금 봉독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어, 제목은 소금과 빛, Salt and Light인데요. 오늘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예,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오는 마태입니다. 세리 공무원, 세리 역할을 감당하고 세무 공무원이죠. 근데 그 당시에 세무 공무원은 창녀와 다름없고 세리라는 것은 이제 민족의 반역자고 매국노예요. 로마 식민 통치를 받는 유대 민족의 정황상 세무 공무원이라는 것은 로마, 로마에서 과중한 세금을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기니 그 세금을 다 갖다 바치고는 유대 민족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 앞에 피 빼라 하면 그 피를, 피를 뺄 수 얼마나 헌혈할 수 있겠죠. 근데 병든 자에게는 헌혈하라 안 해요. 육십 세 넘으면 헌혈을 할 수 없게 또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나 남녀노소 불문하고 나이가 많든 적든 뭐 병약하든 말든 뭐 곧 죽어가는 사람이라도 피를 빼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피 줘야 된다니 그것을 누가 응하겠습니까? 응하면 자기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세금을, 예? 피 같은 돈을 세금을 걷어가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무공무원을 로마에서 파견한 세무공무원, 예? 너무나 싫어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마지막에 하지 되, 하, 하면 안 될 일 가운데, 예? 창녀의 일이고 세무공무원인데, 이 세무공무원이 다른 때는 괜찮지만 유대 당시에 마태가 이 세무공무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태의 이름이 원래는 레위예요. 야곱의 열두 아들 이름에서 따와서 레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태가요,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죽지 못해 살고 있는데, 예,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마태의 상황에 죽지 못해 사는데 보니까 가족들을 부양해야 될 의무가 있지 않냐. 가족에 누가 중풍이 걸렸다든지 말기 암이 걸렸다든지, 예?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데 연로하신 아버지 어머니 형제를 부양해야 돼. 자기가 건강하니까. 근데 정당, 응? 명명백백하고 정당한 일을 해서는 먹고 살 수가 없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 왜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마태가요, 회심, 예수님이 예? 마태 너 나를 따르라 하니까 막 직업을 바로 버려버려요. 그러니까 이 직업은 하면 안 될 일인데 할 수 없이 하고 있었다는 이 뜻이 됩니다. 막 임계점에 이르는 거예요. 예? 이제는 이빠이까지 찬 거예요.
바뀔라 해도 바뀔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콜링하니까 나를 따르라니까 맞습니다. 나는 참된 삶을 따, 따르겠습니다. 참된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바로 결단하게 됩니다. 예수님 한마디 하니까 바로 따라간 거예요. 마태가 그만큼 갈등했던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시니까 마태가 할렐루야 하면서 바로 예수님 따라가고 자기 집에 크게 잔치를 했어요. 벌어놓은 돈은 있어요. 나쁜 짓은 했지만 자기는 굳이 나쁘게 또 살라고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예, 사람들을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마태의 집 구 장 십 절에 보면요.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 보면 마태의 집이 나와요. 마태의 집에서 앉아서 어, 예수님께, 예, 잔치상을 차려드리듯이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식탁을 거창하게 식탁을 하는데 많은 죄인들이 오니까 사람들이 또 수군대는 거예요. 아이고 마태 저 사람 어제까지 나쁜 짓 했는데 오늘 뭐 예수님 저 집에서 저렇게 큰 잔치 하는데 전부 다 죄인들만 모여있네. 아이고 하는, 하는 거 봐, 하는 거 봐. 그러면서 욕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태가요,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일들이 있었던 것을 기록할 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것은 형식적인 제사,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헌금, 형식적으로 그냥 왔다 갔다 무늬만 종교인인 거 예수님 원하지 않는다 그래요. 이 마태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입을 빌려서 이것이, 예? 어디냐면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예수님이 뭐, 뭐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뭐를 원하십니까? 호세아 육 장 육 절을 인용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그 당시에 유대민족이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가 없어요. 불쌍히 여기다가는 뭐 자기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데 불쌍히 안 여기고 악독하게 살아도 겨우 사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유대 백성들에게 불쌍히 여기라, 긍휼히 여기라 하면서 예수님이 그 세리들, 죄인들이 나쁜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 자신은 나쁘지 않은데 그 죄를 벗어버리라고 마태처럼. 그러면서 예수님 그 자리에 갔을 때에 축복하고 식탁에 축복하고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은 부활승천하셨어요. 마태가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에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면서 자기의 이 내용들을 기록하면서 생각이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에 보면요, 마태가 맨 처음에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일 장 일 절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니, 마태가 복음서를 예수님께 관한 복음서를 적을 때에 예수님보다 이천 년 전에 아브라함 얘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예수님보다 이천 년 전의 사람이에요. 비씨 이천백육십육 년에 태어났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 당시에 이천 년 전의 사람의 얘기면 지금은 사천 년 전에, 우리로 사천 년 전의 사람인데 사천 년 전의 사람의 얘기를 하고 예수님 당시에 또 천 년 전에 다윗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천 년에 앞선 다윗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치면 지금 삼천 년 전이에요. 그러면은 삼천 년 전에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 다윗의 얘기가 왜 나오냐? 하나님께서 세월을 거슬려서 세월을 거슬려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다윗을 부르셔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어요. 구세주가 오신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은 실패했지만 두 번째 아담, 완전한 아담 예수님이 오신다. 구세주가 오신다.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 다윗에 대한 얘기, 족보가 쭉 나오는 거예요. 칠칠 해가지고 칠은 완전수인데, 예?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그 다음에 또 바벨론부터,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것부터 해가지고 또 칠 대 손해가 십사 대 이래가지고 역사를 또 배경을 얘기하는 것이 나오죠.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열네 대 이래가지고 예수님 바벨론에서 또 포로 잡혀간까지 열네 대 이래가지고 십사, 십사, 십사 해가지고 이게 나누면 다 칠이에요. 완전수란 말입니다. 이게 완전하진 않죠. 허물도 많고 불, 불완전한 것도 많지만 어, 칠이라고 이렇게 배열한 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인생들은 부족하지만 완전하다, 이 상징으로 일어났고, 그 다음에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요, 삼십 년 동안 예수님 기적도 일으키지 않고 일상적인 삶을 사셨어요. 성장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삼십 년 동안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기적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태어난다는 것이 기적이고 하나님 뜻이 성취되는 것이 기적이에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처녀의 몸에 구세주가 태어난다고 그래요. 그거 동정녀 마리아, 동정녀라는 것은 결혼하지 않은 순수한 처녀성을 가진 처녀라는 말이에요. 순수한 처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정녀 마리아라는 것은 처녀 마리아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녀에게 결혼하지 않은 유부녀가 아닌 처녀에게 구세주가 오신다 해서 성령님이 그 여자분에게 임하, 임하시는데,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라고 높이지만 하나님께서 간택한 사람, 하나님께서 택정한 사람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것 자체가 기적이고 예수님은 다른 기적 일으킬 필요가 없어요. 그분 스스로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기적이 필요 없잖아요. 전능하신 분인데 무슨 기적이 필요합니까? 원하는 뜻대로 마음대로 다 하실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 이 땅에 기적의 몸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나셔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셔가지고 삼십 년 동안 사실 때에 철저하게 인생의 방법에 맡기신 거예요. 예? 천사가 동원돼가지고 지킨 것이 아니라, 물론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계시 준 것도 없잖아 있지만 요셉에게 마리아에게, 요셉 마리아는요 철저하게 인생의 방법으로 피난도 가고 도망도 가고, 예? 하나님께서 이 땅의 법칙을 인정하신다 이거예요. 열 달 만에 태어났죠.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태어났는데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이지만 철저하게 또 이 땅의 방법들도 그대로 다, 예? 성취, 이 땅의 방법으로 성취하시는, 그러니까 이것이 기적입니다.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그렇게 소중하단 말이에요. 예수님 우리와 똑같이 삼십 년을 사셔서 이스라엘 땅에 구세주 오셔가지고 삼십 년 동안 그대로 예수님 일상적인 삶을 사시는 거예요. 성장하시면서 기적 능력 따로 없어요. 그분이 삶의 기적이고 능력인데 따로 기적 능력 필요 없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하늘과 땅에서 임직 받으시는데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임직 받으십니다. 세례 요한이 영적으로 깨어 있으니까 예수님 보고, 예수님 당신에게 나는 신발끈 하나, 어이구 주님 제가 두려워서 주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하니까 신발끈 하나 멜 수 없다 하니까 그게 신들매거든요. 그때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세례를 주라 해가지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임직 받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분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신데, 그런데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실 때 철저히 이 땅의 방법에 순종하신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산헤드린하고 그 당시에 율법의 방법으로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물론 예수님 어릴 때 태어나서 할례를 성전에 올라가서 할례를 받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 받고 율법에 따라서 그 방법을 둘 때 했지만 세례는 세례 요한에게 받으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완전한 예언자예요. 사백 년 동안 영적 암흑기를 겪고 있을 이스라엘에게 예수 하나님께서 광명의 빛으로 구약과 신약을 잇는 가교의 역할을 하는 세례 요한에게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하는 갓브릿지죠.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 임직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십 년 동안 가만히 성장하시고 일상을 사시고, 물론 경건 훈련하고 예수님 삶이 경건의 삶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삼십 년 동안 사시고 삼 년에 이제 공생애 사역에 들어가는데 세례 요한에게 임직을 받았단 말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신학이, 이 신학이든 저 신학이든 야간 신학이든 통신 신학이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사이버 신학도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외국 유학 가서 박사도 받을 수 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임직을 받으면요, 하나님 앞에 쓰입니다. 얼마 전에 임동진 목사님 여기 위대한 교회라고 울산의 교회 여기 와가지고 집회를 했어요. 기도문화 선교회라고 거기서 네, 초청했을 때에 위대한 교회에서 초청했을 때 임동진 목사님, 김종찬 목사님, 김은호 목사님 왔다 가시는데 임동진 목사님도 자기가 장로인데 나이가 육십 다 돼가는데 자꾸 목사하라고 하니까 후배 깡패 출신 후배 목사님 되게 싫어해가지고 막 욕을 하고 절대 나타나지 마라 했는데 뇌경색이 와버렸어요. 그거 아니 자기는 이제 연예인 생활하고 씨비에스 같은 데도 나가서 예, 내가 매일 기쁘게도 진행하고 하나님 뜻대로 한다 하는데, 그리고 임동진 목사님 고백하시더라고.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구나. 예, 내가 탤런트라고 흠 안 잡히려고, 내가 명예 때문에 흠 안 잡히려고, 아이고 탤런트 장로는 저라는가, 탤런트 장로는 저라는가, 탤런트는 저라는가 이러는가, 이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목회를 루터, 루터 교단을 나왔지요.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 또 은퇴하시게 되는 거예요. 칠십인데 교회에서는 더 하라고 하는데 칠십이면 원래 물러나야 되니까 또 갈등하고 계시더라고요. 더 하라고도 막 뭐 교단에서도 더 하라고 해도 칠십이면 또 물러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후배 말 듣고 했으면 아직 몇 년 더 할 수가 있죠. 빨리 목사님 받았으면. 예수님 이렇게 임직을 받으시고 사십 일의 금식을 하십니다. 경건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마귀와의 대적이 사십 일 금식이요. 하나님 앞에 경건훈련의 준비인데 마귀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마귀하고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영적인 전쟁입니다. 아담이 영적인 전쟁에서 져버렸어요. 마귀에게 유혹당해서. 근데 창세, 저 요한계시록의 십이 장입니까? 십 장입니까? 예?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엘과 천사, 천사장 미가엘과 천사들과 마귀가 싸울 때에 마귀와 그 졸개들이요, 이 땅에 쫓겨나 영적인 전투에서 졌어. 그래서 이 땅에 엄청난 어려움이 겪게 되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그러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영적 전투예요. 사도 바울도 에베소 육 장에 영적 전투를 했습니다. 예수님 영적 전투에 준비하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가 와가지고 시비 거는 것 하나님 말씀으로 다 이깁니다. 마귀도 하나님 말씀 갖고 뭐라고 하지만 예수님 결국 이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 하나님 나라의 임직식을 세례요한에게 받고 사십 일 금식에서 마귀를 물리치고 제자를 부르시고 예수님 하시는 것이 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요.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준비된 세월, 삼십 년에 준비된 세월을 살고 아브라함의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 두루 다니시는 거예요. 투어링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르치시는 거예요. 티칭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preaching 전파하시고 약한 것을 고치시고 힐링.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고 예수님 인기가 자꾸 올라가고 사람들이 앞에 예수님 영광 받으시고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 메시지 전합니다. 이것이 이래서 이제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산상수훈입니다. 산상에서 빼어난 설교, 산상에서 뛰어난, 예? 산상에 행한 설교니까 산상설교고 산상수훈인데 완전한 가르침이니까 수훈인데 산상설교, 산상수훈인데 예수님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예? 십육 절에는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는 거예요. You are the salt of earth. You are the light of world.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다 하니까 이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 듣는 사람들 깜짝 놀랍니다. 이런 거에 신경 쓸 틈이 없어요. 저게 뭔 소리가 싶은 거예요. 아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데, 예? 레위인데도 그 이름을 버려버리고 이름대로 살지도 못하고 세무 공무원하고 몸 파는 창녀를 다름없고 영혼 없는 공무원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레위가 마태로 바뀌기 전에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하니까 예수님 돈 되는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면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실 때도요, 심령이 가난한데 마음을 비우라는 거예요. 아니 돈 되는 처세술을 가르치지도 않고 로마 사람 물리치는 그 방법도 아니고 어떤 다른 방법이 아니고 온유하라. 온유한 것이 돈이 됩니까? 어? 다른 사람 불쌍히 여기는 이게 돈이 됩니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람들 막 따라오는 사람도 많았어요. 근데 먹고 사는 문제 해결 안 하고 병 고치고 이런 것 때문에 따라오는 사람 많은데 완전한 원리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완전한 원리, 본질, 천국의 메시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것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마음이 정결하면 온유하고 겸손하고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 문제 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 사람이 들어가면 문제가 해결되고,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이 인기가 있고 명예를 받게 되고 돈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예수님 원리를 말해주는데 사람들은 더 처세술, 예? 당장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여기 마태복음 마지막에 뭐라 합니까? 먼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먹고 사는 문제, 옷 오늘 뭐 입지, 오늘 무슨 차 타지, 기름값 어떻게 하지, 예? 통장에 돈 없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지, 먹고 사는 문제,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먹고 사는 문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을 나아가라는 거예요. 세상의 소금이니까 소금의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소금은 뭡니까? 바닷물 삼 퍼센트가요. 소금, 바닷물이 소금인데요. 삼 퍼센트의 소금 때문에 모든 더러운 것이 정화돼요. 그 폭풍 한번 치고 태풍 한번 치면 바닷물이 또 확 뒤집어져 가지고 정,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살 수 있고, 예? 수만 년의 세월 동안 물고기들이 사는 거예요. 어류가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갈매기나 이런 때 물고기 잡아먹고 사는 새들이 물고기를 잡아먹고 살고. 그리고 소금의 삼 퍼센트 역할 때문에 바다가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은 부패 방지하는 기능이 있고 삶에 우리 조미료입니다. 소금 없이 배추 소금 없이 찍어 먹으면 너무 싱거워요. 소금 딱 찍어 먹으면 맛이 딱 적당하잖아요. 또 배추도 절일 때 소금으로 팍 절입니다. 간이 배이게. 이게 뭐냐면은 소금은 맛을 낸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에 맛을 내는 것은 우리 크리스천입니다. 예수님의 사람들입니다. 조미료처럼 맛을 내야 되고 부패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없으면 세상에 맛이 없는 거예요. 유명한 연예인, 뭐 유명한 밖에 가수, 뭐 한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세상에 기쁨을 주고 흥을 돋아주고 맛을 내고 세상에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우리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똑바로 감시 못하니 지금 이번에 세월호 참사가 났다고 예, 목사님들이 회초리 기도회도 하고 오이오 회개의 날에 우리 인생들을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일제시대 때는 일 퍼센트 크리스찬들이 있었는데 그 삼십삼 년의 독립선언서를 예, 예, 낭독할 때 삼십삼 명 중에 열여섯 명이 크리스찬이에요. 일 퍼센트의 기독교인밖에 없었지만은 그래가지고 이 땅에 대한민국을 바꿨다 아닙니까? 독립을 가져오고. 그러니까 우리가요, 부패 방지하는 기능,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죠. 집안에만 맛내고 이거 아니에요. 통닭 왔을 때 맛있게 소금 찍어 먹고 이거 아니에요. 세상의 소금이 세상의 소금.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당시에 로마 사람들이 예? 군사력이 강하고 하지만 그 사람들 결국 군사력 강해도 망했어요. 도덕성이 무너지니까.
세상의 소금이에요. 그 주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이 대제가요, 전쟁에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사람들에게 방패, 군사들에게 방패에 십자가를 그리게 해가지고 예수님의 이름 그리스도를 적게 하고 이래가지고 나가서 전쟁에 승리해서 꿈의 환상을 보고, 그래서 주 삼백십삼 년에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돼버립니다. 가장 당당한 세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하고 카타콤에 들어가고 세상에 소금이니까 소금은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찾게 되는 거예요. 소금의 정체성만 갖고 있으면. 그리고 세상에 예수님 빛이라 그럽니다. 세상의 빛, 감춰진 빛이 아니에요. 우리가 밤에 전에 이금희 목사님 밤에 모시고 전에 부흥사단체 피동진 목사님 부흥사단체 이십일 세기 복음화 부흥협의회 이렇게 갈 때요, 한 번씩 밤에 가면요 외진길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뭐 고속도로는 그래도 불 좀 보이고 내 차에 불만 있으면 돼요. 고속도로 또 외등에도 있어요. 그래 가는데 차들이 많이 가니까 막 길이 보이든 안 보이든 상관없어요. 내 차에 헤드라이트만 들어오면 돼요. 빛만 있으면 됩니다. 빛. 빛 하나만 있으면 계속 가는 거예요. 어두운 길 가더라도 외진 길 가더라도 빛 하나만 있으면 사방은 캄캄해도 상관없어요. 내 차에 빛 하나만 있으면 계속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뭐 세상이 부패하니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내가 빛만 되면 돼요. 지금 대한민국이 깜깜하다 생각해 보세요. 전기 하나도 안 들어오고 촛불도 없고 완전히 깜깜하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촛불 하나만 들면 내가 세상의 빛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천국의 촛불을 들고 있고 천국의 라이트, 천국의 빛을 갖고 있는 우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데 예수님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교회를 크게 해주시고 신학을 발달시켜 주시고 하는 것이 세상의 빛이 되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빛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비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천국의 빛이신데 천국은요 태양이 필요 없이 예수님이 성전 되시고 예수님의 빛이기 때문에 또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예수님이 참 빛이라 했습니다. 이 땅에 온 빛인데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이라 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 참 빛이신 예수님 내 마음에 들으면요 환하게 밝아지고 우울증 떠나고 더러운 거 떠나가고 부정부패 떠나가고 악한 것이 떠나가고, 예? 이혼했던 가정이 회복되고, 예? 돈 못 벌던 가정이 돈을 벌게 되고 하나님의 존귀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은 또 빛이시라고 요한복음을 적은 요한이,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 빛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빛을 갖고 있어요. 하늘의 빛을 갖고 있으니 개척교회든 적은 교회든 어려운 교회든 상관없어요. 야간신학했든 통신신학했든 뭐 신학교 늦게 했든 상관없어요. 목사의 임직을 받았으면 세례요한에게 예수님 임직 받아서 사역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임직을 받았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돼요. 소금의 역할을, 세상의 소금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되라고 교회를 세워놨기 때문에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의 역할을 끝까지 잘 감당하면 됩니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나님의 말씀 상고해 봤습니다.